저는 중에 신랑이 있어요?
신랑 없어요.
뭐라고 말했어?
아들이 있으면 우리 며느리 삼을 거예요.
아들 없으니까.
없으니까.
뭐? 어씨.
이게 사실 한 곳에만 계속 있는 거 회사 입장에서 달가울까?
큰 거는 그냥 제가 보러 하거나 아니면 성규님한테 그 포스팅 봤어요.
응. 어, 진짜요? 이제 시작하려고요. 저 링크드인 잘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와우, 누구지?
그분이 퍼갔어요. 포스팅 얘기 너무 웃겼어요.
은지는 컴퓨터 학원을 먼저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가지고.
포스팅 빈 곳에 붙였다는 게 너무 웃겼어요.
여기 이 까만 데다가.
작은 회사로 가면 갈수록 그거 좀 심한 거 심한. 내일 학교 가야 되는데.
대학생이다. 2호학번.
2호학번이에요.
어? 딱 10년 차이네.
잘못 부른 자한 거 아니야?
아, 여기 재훈 학생 여기 오타나 있는 것 같아요. 나중에 고쳐달라 하세요. 그럼 가만히 있어야지.
<laughs>
아, 네, 그러게요. 아.
저는 중에 신랑이 있어요?
신랑 없어요, 신랑 없어.
아, 다들 빨리 따르세요.
맞아.
놓치면 없어요.
맞아, 놓치면 없습니다.
오늘 몇 분?
총 7명이요.
아이고야, 오늘 더 많네.
이번에 가자마자 대표님이 이제 회의심을 부르시더라고. 대표님의 요구사항, 아 불편한 사항을 다 들었어.
그럴 때는 졸라 능력 없고 한심한 녀석으로 보이면 돼.
꿀팁이야?
그러면은 날 걱정해줘.
경험담.
이거 좀 해가지고 이거 저렇게 해주시면 안 돼요? 어? 뭐라고 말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하라고요. 이게 뭐예요?
그럼 바보잖아.
그냥 안 된다.
오늘 우리 이쁜님이 여기 오자고 했지. 이쁜님
너네 이거 먹고 싶어?
아니.
예쁘다 해봐.
아니,
직원.
더 줄 수 있을 것 같아.
사줄게. 사줄게.
저도.
성이 이신가 보다.
뿐님.
손님아.
얌전하잖아요. 더 무섭대. 그 사람이 속이 어떤 걸 몰라.
맞아. 얼마나 무서워?
나는 아들이 있으면 우리 며느리 삼을 거야. 막 욕심나요.
어우.
아들 없으시죠?
없으니까.
네, 감사합니다.
이때를 위해서 운동을 하는 거야? 여기 힘줄. 약간
이거 뭐지?
나랑 비슷한데?
이게 말이 안 돼.
네?
내 생각에는 이 사람 성형 받았어, 성형.
아, 문신이야, 문신.
핏줄 성형.
오늘 리터치 받고 왔잖아.
그러니까 이거 딱 그냥.
<laughs> 리서치.
양강정 됐어요.
아. 어?
우와.
어?
왜 주시는 거예요?
아, 근데
책이 있잖아.
라이브를 재훈 하루 종일 개발만 시키는 거야.
감사합니다.
약간 스터디 with me처럼 개발 개발.
그치 그치. 아니 형님들 코드 추천 받습니다.
아, 이거 내 아이디어다.
아,
참여형 개발이어가지고 내가 개발하는데 혼수를 받아. 혼수를 받는데 도네이션이나 뭐 후원을 더 높은 금액을 쓴 사람 말만 듣는 거야. 돈 안 내고 얘기하면 졸라 열받게 말리다 졸라 하면서 굳이 굳이 계열받게 코딩 코드를 짜다가 돈을 내면 그 사람 말 들어.
만개 후원 이러면 이제 무검토 배포 이런 거.
룰렛 돌려가지고 코드 10줄 삭제.
10줄 랜덤 삭제.
랜덤 삭제.
그래서 A한테 랜덤으로 10줄 삭제해서 S 누르는 거지.
삭제해줘.
그리고 랜덤 삭제인데 깃 제거.
그럴 테니까.
와, 맛있겠다.
네, 다 올릴 테니까.
가져가시오.
각도가 안 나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야, 거 가위바위보. 예!
고기 많이 드셨어요?
어씨.
이거 좀
좀 짜증나는.
청춘인데 이거 완전 청춘 드라마인데? 동아리 같아.
오, 네네. 오늘은 좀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새로운 포지션 막 변화되면서 그 사이에서 어떻게 될지 고민이 많았잖아. 네? 좀 지난 세션 이후에 어떻게 지냈는지.
CS를 처리하는 건 요즘 다 AI로 SaaS tool을 차라리 도입하는 게 2, 30만 원이면 되기 때문에 나한테도 이제 좀 나도 정신을 안 차리면 안 되겠다. 완전
처음 느껴보는 위기감일 것 같아.
와, 그래서 회사에 나 이 정도로 준비한 사람이야. 이렇게 말을 하려면 나 지금 나가도 괜찮아.
너 받아주는 데 많아?
많아. 준비를 조금 진짜 거의 나가기 직전으로도 준비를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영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런 수준에서 이렇게 했습니다를 꾸준히 찍는 것만큼 좋을 것 같은 거야. 처음에는 뭐 보고 하고 다음에는 안 보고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좀 연습을. 우리는 결국 세일즈거든. 영어로 했을 때 그 정도 컨설팅을 할 수 있는 정도로 내가 영어를 잘해야겠구나. 그래서 목표는 3년 정도 잡아서 원어민 수준으로 영어를 구사하는 거. 링크드인 꾸미기 쌓아놓으면 좋겠다. 3년의 그런 구조를 좀 잘 짜봐야겠다. 이런 생각들이 들더라고.
되게 구체하고 많이 됐는데 너무
평소에 생각만 해왔던 게 말하다 보니까 정리가 된 거야.
이게 위기를 기회로 이런 느낌이 나도 드는 것 같아. <laughs> 뭔가 평생 직장이 없긴 하지만 워낙 시그로가 분위기도 좋고 자연스럽게 이게 쭉 갈 거라고 생각을 모두가 많이 했을 테니까.
결국은 이거 준비하는 것도 시그로에 오래 남기 위한 일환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사람들은 커리어를 이직하면서 되게 많이 쌓잖아. 근데 사실 한 곳에만 계속 있는 것도 그렇게 막 회사 입장에서 달가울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좀 다른 바람이 불고 다른 데서 뭔가를 이뤄낸 사람이 들어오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요즘은 T처럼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고마운 건 고마운 거고 사람이 좋은 건 좋은 건데 근데 이제 회사에 돈을 벌어다 줄 만한 능력 있는 사람이냐.
아, 다시 사랑 말할까.
노동균?
아니 원래 가수 이름 하동균 아니라고.
누구지? 누구지?
김동률인데.
하동균.
그들을 기분을 못해.
하동균 김동률 비슷비슷해.
뭐가 이렇게 비슷해.
불러줘, 불러줘.
불러줘? 와, 안녕하세요.
조불러입니다.
안녕하세요, 조블로입니다.
좋은데? 유튜브
그러니까 완전 유튜브 채널명 같지 않아?
조블러, 조블러 배불러 어때?
블러베입니다.
별로. 유튜브 안 하는 게 국가적 손실 개 큰데? 왜 안 하?
손해보는 중이죠. 우리나라 좆됐죠. 잠정적 손실 조단이 넘어갔죠.
와, 그것도 조단이네.
<laughs>
아버님한테 진짜 감사해야 돼.
아씨. 난 다시 사랑.
재훈이 그거 아니야?
말할까?
풍모조씨?
풍양조씨?
그치.
아니, 나 배천조씨인데.